제주도에 간짬뽕 맛집이 있는 걸 아시나요? 역사도 긴 곳입니다. 제주도에 있는 보영이라는 중국집입니다. 히밥님도 왔다 가셨네요. 부럽습니다. 백오십만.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간짬뽕과 탕수육 소를 시켰습니다. 기본 찬이 나왔고요.
또 주문이.
간짬뽕만 먹기 섭섭해서 주문했습니다. 탕수육 소입니다. 이만 이천 원. 가격은 조금 적당합니다. 부먹으로 나오네요. 튀김옷이 찹쌀 탕수육 느낌입니다. 맑은 소스에 담가져 있어서 반짝이는 느낌의 탕수육이네요. 독특한 소스입니다. 새콤하고 달콤하고요. 아주 가볍습니다. 간짬뽕 나왔습니다. 구천오백 원이고요. 면은 노란색의 가늘고 쫄깃한 면입니다.
아, 면이 얇은 면이네.
짬뽕에서 건더기만 건져낸 느낌의 양념과 고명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뻑뻑하거나 끈적해 보이지는 않네요. 불향이 나긴 하는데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대구의 중화면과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저는 뻑뻑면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거와는 조금 틀리네요. 비비는데 양념의 향기가 확 올라옵니다.
또 대구랑은 또 맛이 틀리네.
약간 불량식품 느낌의 달달하면서 짭조름한 향이 확 올라오네요.
어.
저는 싫지 않습니다. 면이 가늘어서 양념을 쪽 빨아들입니다. 면과 양념의 조화가 아주 좋습니다. 부드러운 느낌의 간짬뽕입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봉지면과는 다르네요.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맵습니다. 목에서 <clears throat> 할 정도로 탁 쏩니다. 탕수육으로 맵기를 잡아줬습니다. 해물도 은근 들었고요. 뭐 돼지고기, 표고, 양파, 새우 골고루 고명이 있습니다. 섭섭치 않게 들었네요. 이것들이 양념 맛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볶을 때 이런 고명에서 나오는 향과 맛이 이 양념과 일체화가 된 것 같습니다.
조미료도 적당히 들어서 감칠맛이 확 올라옵니다. 딱 중국집 스타일이죠. 입에 확 당기는 맛입니다. 양은 조금 작은 편이네요. 곱빼기가 가능하다면 다음에는 곱빼기를 먹어야겠습니다. 양념이 남았네요. 딱 밥 반 공기만 비볐으면 좋겠습니다. 계란 후라이 딱 올려서요. 그러면 진짜 새로 먹는 느낌일 텐데.
밥 한 술 말면 딱 좋겠는데 배불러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런데 탕수육은 고기가 너무 조금 들어서 비추입니다. 오랜만에 자극적인 걸 먹었더니 기분이 좋네요. 시청자 여러분도 드시고 싶은 거 많이 드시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